조건부 서식. 조건부 서식은 특정한 조건에 따라서 셀이나 행의 서식을 일괄 변경할 수 있는데, 글꼴이나 색상 외에 데이터의 막대 표시 등 다양한 조건에 따라서 셀의 형태의 내용을 변경할 수 있습니다. 조건부 서식은 셀 강조 규칙에 따라서 서식 지정, 상하위 규칙, 서식 지정 수식을 사용한 조건부 서식을 지정하는 방법들이 있습니다. 먼저 셀 강조 규칙에 따른 서식 지정에 대해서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셀 강조 규칙에 따른 서식 지정은 입력된 데이터가 특정 숫자나 날짜 범위, 특정 문자가 포함된 셀을 지정할 수 있습니다. 지정 방식은 홈에서 스타일 그룹의 조건부 서식, 셀 강조 규칙을 선택해서 지정하며, 그 강조 규칙은 셀 강조 상위, 하위, 데이터 막대, 색조, 아이콘 집합 등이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셀 강조 규칙, 상하 규칙, 데이터 막대, 색조, 아이콘 집합으로 이렇게 볼 수가 있죠. 기본 셀 강조는 숫자, 텍스트, 정보값을 강조할 수 있습니다. 엑셀 파일 조건부 서식 가져와서 숫자 삼백보다 큰 숫자의 셀을 빨간색으로 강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역을 지정하고 홈 스타일 그룹의 조건부 서식 셀 강조 규칙에 보다 큼을 선택합니다. 대화상자에서 삼백보다 크다는 것을 했을 때 확인을 하면 삼백보다 큰 값만 빨간색으로 표현하게 됩니다. 조건부 서식은 텍스트나 문자 또는 숫자에 대해서 조건을 할 수 있는데, 이 조건부 서식에서 셀 강조 보다 큼 삼백보다 클 경우의 값을 한번 빨간 글씨책으로 하면 이렇게 나타나게 되는 것이겠죠. 문자에 대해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조건부 서식에서 셀 강조에 텍스트 포함에 천을 포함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천을 빨간 텍스트로 하면 인천시와 춘천시가 빨간색으로 표현이 가능하겠죠. 수식을 사용한 조건부 서식 지정에 대해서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조건을 수식으로 지정하는 경우에는 블록을 지정한 범위에 대해서 홈, 스타일, 그룹, 조건부 서식, 새 규칙을 클릭하게 됩니다. 일정한 규칙의 서식에 지정할 수도 있습니다. 지정 규칙은 지정하고자 하는 전체 범위를 블록으로 설정하고 지정하는 셀 참조 형태를 열 이름만 고정된 형태의 혼합 참조 상태가 돼야 되는 겁니다. 그리고 혼합 참조는 저번 시간에 배우셨죠? 열, 혼합, 행, 혼합을 배우셨죠? 이게 만약에 요런 식으로 요런 식으로 배우셨죠? 다음은 조건부 서식에서 합이 G에서 지포에서 지텐이 이백구십보다 작은, 작은 전체 행에 대해서, 전체 행에 대해서입니다. 굵고 색상은 파랗고 연두색으로 지정 한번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지정하고자 하는 것을 비사에서 에이치 텐까지 블럭을 지정하고 홈 스타일의 그룹, 조건, 서식, 새 규칙을 선택하게 됩니다. 새 규칙의 대화 상자의 규칙 운영에 수식을 이용해서 서식을 지정할 셀을 선택을 하게 됩니다. 수식란에 등호 붙이고 지포의 값이 이백구십보다 작다는 입력을 하면 여기서 지포에 달러 표시를 붙인 이유는 절대적으로 G에 관계되는 일, 이, 삼, 사에 있는 이쪽으로 값을 표현해라는 의미입니다. 다음에 서식을 지정해서 서식 버튼을 눌러서 서식을 눌러서 굵게, 그 다음 색상은 파란색으로, 채우기색은 연두색으로 해서 확인을 하면 됩니다. 수식을 사용한 조건부 서식 지정을 하기 위해서 데이터를 먼저 영역을 지정하고, 그 다음 조건부 서식에서 새 규칙을 클릭하고 수식을 사용해서 지정할 셀 결정을 하겠습니다. 셀은 합계가 이백구십보다 큰 걸 찾아라, 이렇게 하면 이백구십보다 크다고 표현을 하시고, 그 다음 이백구십보다 크면 이 영역이 에프 삼이 지금 절대 참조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F 문자열에 맞춰서 나가기 때문에 혼합 참조로 에프 삼 달러 에프 삼으로 표기하고, 그 다음 서식은 굵게, 색은 파란색으로, 채우기는 연두색으로 이렇게 하면 다 됩니다. 확인. 이렇게 값이 나타나게 되겠죠. 규칙 지정형을 지우기 위해서는 조건부 서식이 지정되어 있는 범위를 지정하고 홈 스타일 그룹, 조건부 서식, 규칙 지우기, 선택한 셀, 규칙 지우기 이렇게 하면 어, 됩니다. 그리고 또 특정 범위를 지정하지 않고 모든 조건부 서식을 하려면 시트 전체의 규칙을 지우기를 하시면 되는 겁니다. 조건부 서식에서 규칙을 삭제하는 방법은 먼저 조건부 서식에서 규칙 지우기를 하시면 선택한 셀 규칙을 지울 거냐, 시트 전체 규칙을 지울 거냐 하고 물어보게 됩니다. 그래서 선택한 전체 규칙을 지우고 싶으면 이걸 클릭하면 전체 다 지워지게 됩니다.